머리부터 발끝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앙. 안녕하세요, 박별입니다. 신발여러분들은 오늘 라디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오늘은 슬픈 사연입니다. 그럼 시작! 안녕하세요, 제보자입니다. 제 사연은 우리 엄마 아빠가 하늘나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것도 엄청 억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전 사 학년이었습니다. 그때 전 인싸였습니다. 친구들은 절 모두 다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온 인싸가 있었어요. 친구들은 저하고 인싸하고 같이 배틀하자는 게임이었어요. 그 친구가 게임에서 지면 아싸가 된다 했어요. 게임, 게임에 참여했었어요. 그때 과거로 돌아가면 왜 이 게임에 참여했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게임은 싸우는 게임이었어요. 전 두려워서 안 하려 했지만 그 친구가 야 쫄았냐 이러는 걸 전 너무 당했던 나머지 그냥 했어요. 고 아빠가 목격했어요. 그래서 그 저녁, 저녁에 전 엄청 혼났어요. 그때 엄마하고 아빠는 이러쿵저러쿵 어떤 싸움을 했나 봐요. 그때 저는 무서워서 이불 속에 숨어 있었어요. 근데 부엌에서 철컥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아빠가 칼을 집어들면서 엄마를 협박하는 거예요. 처음에 그, 그거를 문을 열고 확인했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도 다행히 아빠는 협박한 다음 집을 나가셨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는 우울증에 걸려서 정신병원에 입원했는데 그 상태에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께서 돌아, 돌아가셨다는 걸 어떻게 알았냐고요? 우리 할머니께 전화를 했는데 조용히 말하셨어요. 너네 아버지 돌아가셨다고. 전 너무 속상해서 학교, 방 등 혼자서 계속 울었어요. 제일 친했던 단짝도 절 무시하고 야, 우냐? 킥킥킥 하고 갔어요. 속상했던 나머지 더 울었어요. 누가 위로해줬냐고요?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전 아싸가 되고 그래서 전 자살 시도 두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전 죽, 죽어야 되는 게 맞는 걸까요?
네, 사연 잘 들었고요. 죽는 건 아닌 것 같고 한번 힘을 내서 내가 좀 이렇게 속상했다고 친구들한테 말해보는 누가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저도 이런 일을, 일을 당해본 적이 없어서. 아니면 댓글로 조언 많이 부탁드려요.